I remember the way you glanced at me, yes, I remember. I remember when we caught a shooting star, yes, I remember. I remember all the things that we shared and the promise we made, just you and I. I remember all the laughter we shared, all the wishes we made upon the roof that dawn. Do you remember when we were dancing in the rain in that December? And I remember when my father thought you were a burglar. I remember all the things that we shared and the promise we made, just you and I. I remember all the laughter we shared, all the wishes we made upon the roof that dawn. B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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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. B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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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. Yes, I remember all the things that we shared and the promise we made, just you and I. I remember all the laughter we shared, all the wishes we made upon the roof that dawn. I remember the way you read your books, yes, I remember. The way you tied your shoes, yes, I remember. The cake you loved the most, yes, I remember. The way you drank your coffee, I remember. The way you glanced at me, yes, I remember. When we caught a shooting star, yes, I remember. When we were dancing in the rain in that
네, 이천구 년은 상당히 힘든 해였죠. 세계적으로 금융위기가 닥쳤고 우리한테도 불경기가 닥쳐가지고 모두들 고생한 한 해였어요. 하지만 우리한테는 하나님이 계셔서 도와주셨길래 큰 대가 없이 잘 넘어가게 한다. 그 기쁨이 아니고 뭐겠습니까? 그리고 슬펐던 일은 우리 황호진 집사님, 어, 멀리 딴 나라로 보낸 게 슬프죠. 네. 하지만 그분은
어, 수능 보느, 수능 준비하느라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별 탈 없이 무사히 한 해를 보내게 돼서 감사해요.
뭐 딱히 특별히 바라는 건 없고, 어, 아무 일 없이 무사히 나와 내 아는 사람 모두가 나쁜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.
났던
좋은 일까지.
아, 이천구 년도는 우리 지우가 건강하게 태어났어요.
점. 어.
그래서 우리 식구가 하나 더 생긴 거.
드릴게요.
이천십 년에는 우리 가족 모두 특히 우리 지우가 건강했으면 좋겠고 돈도 많이 벌고 음, 저기 재산도 많이 늘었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렇
뭐 어, 건강하게 올 한 해도 이렇게 에? 건강하게 잘 지냈다는 거, 또 교회 주일 성수 잘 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뭐 우리 가족의 건강, 우리 교회 성도들의 건강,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아, 뭐요?
예.
이천십 년대 뭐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모두들 건강하고 바라는 것들 다 소망대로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고, 늘 하나님이 함께하는 귀한 가정, 또한 교회를 잘 섬겨서 복받는 귀한 가정 성도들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.
마지막으로 인사
어, 뭐라 그럴까? 어, Happy birthday, <laughs> Merry Christmas.
얘기해 예.
<laughs> 오케이?
주실래요?
아, 예, 감사했던 거 가족이 건강하고 어, 이렇게 좋은 교회 잘 다닐 수 있었던 거, 그리고 나연이가 나왔던 거, 뭐 두루두루 다 감사하고요.
예.
새해에는 신랑을 꼭 교회에 데리고 와야겠다. 가족이 다 같이 교회에 와야겠다. 이겁니다.
아, 그렇군요.
감사합니다.
예.
어, 다시 공부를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지금은 이제 아직 할 일이 많지만 지금 처음 단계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개인적으로도 어, 제가 저에게 도전이 되고 힘이 되는 그런 저의 삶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또 하나님께 더 감사하는 그런 삶이 되겠습니다.
아.
음, 좋았던 점은요, 어, 아프면 예배드리고 싶어도 예배드릴 수 없거든요. 하나님께서 건강함으로 인도해 주셔서 정해진 예배 시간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려요. 하나님 사랑해요.
이천십 년도 뭐 무엇이든지 열심히 할 수 있는 자 되겠습니다. 순종하는 자 되겠습니다.
어, 이천구 년은 정말 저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많은 일들이 있었던 해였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감사한 일은 제가 고삼 이후로 다니지 않았던 교회에, 그러니까 예수님을, 어, 잊고 살았었는데 올 이천구 년에는 다시 또 이렇게 주님 곁으로 이렇게 올 수 있고 또, 어, 우리 집 같은 교회에, 어, 다닐 수 있게 돼서 그게 가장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
아.
너무나 감사드리는 일이에요. 예.
군요.
예.
크리스마스 인사.
어, 성도님 안녕하세요. 저는 이상규입니다. 굉장히 좀 어색한데요. 그 메리 크리스마스, 그 예수님 탄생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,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어, 복된 성탄절 저녁입니다. 지난해 성탄 준비로 막 분주했는데요. 그게 어제 같은데 벌써 또 한 해의 성탄절을 맞이한 것 같습니다. 올 한 해를 뒤돌아보면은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나라적으로 특별히 경제적으로 참 어려웠던 한 해인 것 같습니다. 그런 중에도 교회가 평안하고 또 성도들 가정들마다 큰 사고 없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우선 하나님의 은혜고요. 또 여러 성도님들, 또 모든 성도님들의 교회 사랑과 헌신과 희생인 줄로 알고 있습니다. 새해에 경제 성장이 좀 된다고 합니다마는 여전히 만만치 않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때일수록 더 기도하시고 또 더 예배하시고 더 힘쓰시고 그러셔서 내년 성탄절에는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